명상이나 염불이나 이런 기도를 하는데 얼마나 오래 앉아 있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이것은 마치 골프 치는 사람하고 좀 비슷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제 친구 중에 골프에 아주 골프를 딱 쳐본데 이게 운동을 그렇게 운동 뭐 종목을 선수 출신이 아닌 사람이었는데 골프를 딱 쳐보니까 굉장히 자기 적성이 맞는 거야. 그리고 골프가 너무 좋아. 그래서 새벽에 나가가지고 연습장에 가서 연습하고 점심시간에 잠깐 쉬는 사이에도 스윙 연습하고 저녁 때 얼른 밥 먹고 바로 그냥 나가서 거의 11시 반, 12시까지 손에서 피가 나도록 열심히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정말 엄청나게 훈련을 하더라고요. 손에서 피가 날 정도로 한다는 얘기는 굉장히 이건 어려운 것이죠, 사실. 지나치리라만큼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 6개월 만에 싱글에 갔어요. 골프 잘 치는 걸 싱글이라고 말하는데, 그러더니 2분파를 막 치고 그래요. <laughs> 언더파까지도 가고 막 그럴 정도로. 그래서 세미프로 라이센스를 받아가지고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자격까지 얻어서 이제 다른 사람을 프로 골프 뭐 가르치는 사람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이제 골프를 잘 치는 방법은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하나는 꾸준하게 매일같이 조금씩 조금씩 연습해가지고 한 10년이 지난 다음에 잘 치는 사람이 되는 사람이 있고, 지금 그 사람처럼 속성법으로 아주 손에서 피가 나오도록 밤이고 새벽 뭐 밤에도 그냥 가서 막 연습하고 그런 사람, 아주 지나치게 많이 한꺼번에 많이 하는 거죠. 그 어느 게 더 좋다고 말하기는 좀 곤란한 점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두 가지 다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확실히 실력이 가면 그 실력 차이가 확실히 있게 되는 거잖아요. 바둑을 뒤어보면 아, 요 사람은 한 3급 정도 되겠구나. 한 요 사람은 1급이다. 요 사람은 프로 1단의 자격이 충분하다. 뭐 이런 게 다 있잖아요. 탁구장에 가보세요. 탁구도 1부부터 8부까지인가 뭐 있어요. 그래서 그 실력에 따라서 딱 그 부스에 가서 탁 연습을 하고 그 사람들끼리 게임을 하고 합니다. 학력도 마찬가지죠. 공부 잘하는 사람, 공부 수능이나 뭐 다른 시험을 봐가지고 학력이 어느 정도인지 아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불법이라 해가지고 세간법을 떠나겠습니까? 세간법을 떠나지 않는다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고시 패스하기가 쉽습니까? 어렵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1년 만에 딱 합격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을 가지고 뭐라고 말하느냐, 메타인지력이 높은 사람이라 이런 말을 합니다. 메타인지력, 자기 주제 파악을 잘하는 거죠. 말하자면 골프 치는 사람이 내가 내 폼을 몰라요. 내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비디오를 찍어보고 거울을 보고 연습하고 다른 사람한테 얘기도 듣고 그래야만 자기 주제를 파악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아주 명확하게 그 말이 나왔죠. 사람은 자기 눈 속에 대들보 같은 들보가 있는 건 못 보고 남의 눈에 있는 조그만 눈곱은 기가 막히게 보는 게 바로 인간이다 그랬어요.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사람은 자기 스스로는 잘 모르는데 남에 대해서는 기가 막히게 잘 판단을 해. 근데 남의 입장에서 나를 명확하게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메타인지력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더 넓은 의미는 있지만 하여튼 주제 파악을 잘하는 것, 내 꼬라지를 잘 아는 것, 이것을 메타인지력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명상은 얼마나 오랫동안, 또 어떤 분은 뭐 염불하는데 몇 번씩 그걸 몇 번 했다, 몇만 번을 쓰고 뭐 했던 걸 기록하고 뭐 이런 분도, 물론 그것도 중요합니다. 분량도 중요하죠. 분량이 중요한 건 어떤 원리냐면, 여러분, 내가 옷가게 점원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어떨 때는 손님이 많아가지고 바쁠 때는 진짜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근데 어떤 날은 손님이 하나도 없어. 하루 진종일 가만히 있다 끄덕끄덕 졸기만 하고, 그래도 주인은 봉급을 줍니까 안 줍니까? 이 사람이 잘 될 때도 똑같이 봉급을 주고, 뭐 너무 잘 되면 뭐 보너스를 줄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그때도 봉급이 똑같고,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 진종일 낮잠만 잤다 하더라도 그 가게에 있었으면, 근무를 했으면 그 사람한테는 봉급을 줘야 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런 점이 두 가지가 존재한다는 걸 알아야 돼요. 염불이나 명상이나 이렇게 훈련하는 것은 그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똑같이 앉아 있어도 어떤 거는 염불을 잘하는 사람도 있고 명상을 잘 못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참 그 신기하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 중에 한 가지인데요. 임제선사란, 여러분 임제할 소리 소리 지르는 사람 알죠? <laughs> 그 중국 선가의 아주 대가인 임제선사가 이 사람은 앉아서 참선을 오랫동안 하다가 이제 등력을 해가지고 물구나무를 서도 있던 엎드려 있던 뭐 누워 있던 어떤 자세를 취하든 간에 집중이 딱 되고 있어. 집중을 딱 하면 에너지가 딱 우주에 있는 에너지가 빛이 쫙 몰려 들어와요. 그러니 그 친구는 굳이 앉아서 참선을 할 필요가 없는 경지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스승이 하루는 와서 딱 점검을 하러 와서 여러분들 공부 잘하고 있나 하고 와서 보는데 임제선사는 스승이 온다 소리 듣고 저 방석 있는 데 가서 누워가지고 거기서 가만히 누워서 참선을 하고, 다른 제자들은 딱 방석에 좌복 위에 앉아가지고 근엄한 자세로 딱 화두를 선을 하고 있었어요. 스승이 딱 들어와 보니 다른 사람들 머릿속에는 빛이 하나도 없는데 저 임제한테는 엄청 공부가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 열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스님들 엉덩이를 걷어차면서 야 이놈들아, 저 임제처럼 공부를 해야지 이렇게 잡생각만 하고 있느냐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말, 그게 바로 이 공부, 영적인 공부의 핵심인 것입니다. 어떻게 집중하고 있느냐. 그러니 알고 보면 염불을 하려고 노력해도 하는 것보다는 내가 완벽하게 해탈을 하겠다든지 극락왕생을 살아서 해탈을 하겠다고 각오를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저절로 염불은 저절로 하기 싫어도 저절로 하게 돼. 이게 너무 강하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게 니드가 너무 강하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뭔가를 너무나 갖고 싶어서 엄마도 졸라보고 자기가 돈도 벌어보고 별짓을 다 해가지고 결국은 그거 자전거가 갖고 싶은 친구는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 거와 마찬가지라는 거지. 그 갖고 싶어하는 마음을 만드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저는 주장하고 싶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